아멘. 어, 오늘 말씀 중에 첫 번째로 함께 나눌 내용은 어, 기도에 관하여 어, 나눠보자 합니다. 바울은 마지막 권면으로 바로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삼 장 일 절인데요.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하면서 기도에 대하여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편지마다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꼭 권면했습니다. 그것은 바울의 사역이, 자신의 사역이 기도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도 없고 또 중보 기도 없이 하나님의 뜻은 펼쳐지지 않는다는 그 기도에 대한 마음이, 그리고 기도의 중요성을 바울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같이 능력 있는 사람이 기도 요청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 가운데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못했는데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어, 어, 하나님이 우리 내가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것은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덮어주시는 거지, 어, 이것이 어, 하나님의 늘 그렇게 하시는 방식은 아닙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먼저 완전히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알아서 그 일을 진행하신다. 이제 이런 생각들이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또 여러 가지 그 맥락 속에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다 예정하셨고 하나님께서는 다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 알아서 다 하실 거야. 이렇게 구하지도 않고 애쓰지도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주셨을 때를 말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지 않으셨을 때도 주셨어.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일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것이 옳지 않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확장된 게 바로 무엇이냐면은 바로 전도 무용론입니다. 전도 무용론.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전하지 않아도 복음은 전하여질 것이다. 사람들은 구하여질 것이다. 알아서 은혜 받을 것이다.
알아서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다. 우리가 굳이 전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말하는 전도 무용론의 한 흐름이 기독교 역사에 크게 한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생각이 틀리지만 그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뜻이겠죠. 기독교 역사에도 큰 한 사건으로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심, 또 크심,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지나치게 믿는 사람들은, 오해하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아도 될 것이야 라는 것이 마치 큰 믿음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일하심 중에 일부의 역사이지 주된 역사는 하나님은 기도하시 않으시고는 우리가 구하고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지 않으시고서는 않고서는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끔 만드십니다. 그리고 기도로서 그 일을 행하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수고하게 하시고 기도의 시간을 쏟게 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헌신하게 하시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일을 반드시 행하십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하심 없이 우리가 그의 종들이 기도하지 않고서는 이루어지지, 이루어지는 것이 어, 어, 없습니다. 반드시 기도할 때 그 일들을, 일들을 열어주십니다. 엘리야도 기도할 때, 간구할 때 바알 선지자들과 싸울 수 있었고 그 불이 떨어졌고요. 엘리사도 모든 기적 속에서 기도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역사심을 볼 수 없었습니다. 사무엘 역시 늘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했고요. 다니엘도 늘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능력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반드시 늘 아침마다 기도하셨다라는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않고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계시록 팔 장을 보면 성도의 기도가 하늘의 천사가 그것을 담아서 하늘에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환상의 모습은 오늘날도 동일하게 우리의 기도가 그냥 단순히 흩어져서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 소리, 우리의 중보, 또 하나님을 향한 간구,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지만 우리의 기도의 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여 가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천사가 우리의 기도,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상달할 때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일곱째 인이 떼어져 가면서 그 일이 시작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바로 키입니다. 기도는 문을 열고 그것을 문을 열어서 그 방 안에 있는 것을 기꺼이 받게 하는 것입니다. 창고에 보물이 가득 차 있는 것을 그 키로 열지 않으면 여전히 그 창고 안에만 갇혀 있는 보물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선하신 그 뜻들이 하늘에만 가두고 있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기도로 키로 열어서 풀어서 하늘의 창고를 열어서 어, 내려오게 하는 것, 그것은 바로 기도로만이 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능력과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일들을 펼치기 위해 충분히 그것을 갖고 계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기도의 키로 열지 않으면 그것은 쏟아지지 않습니다. 그 키를, 아, 그 문을 열게 하는 것은 바로 기도의 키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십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역을 앞두고 문제를 주셔서라도 기도하게 만드십니다. 기도로 준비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기도로 애쓰고 힘쓰고 준비하여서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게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드실까요? 왜 꼭 그냥 하셔도 될 일을 기도하게끔 하시면서까지 그 일을 펼쳐가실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사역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결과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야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는 사실을 기도하면서 차근차근 알게 됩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종들에게 알리시지 그 비밀을 알리시지 않고서는 그 일을 행하시지 않는다. 반드시 알리고서 그 일을 행하신다. 그래서 그 일을 행하시는 이가 누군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교회에서 사역하다 보면은 성도님들 중에서도 어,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떤 문제에 대하여서 이제 어, 사건이 터졌는데 초신자분들 중에서 어떤 문제가 딱 터져서 어, 이 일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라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기도를 하게, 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냐면은 다른 환경의 문을 열어서 알게 하셨어요. 예, 어떤 뭐 병원을 통해서, 은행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어, 그 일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아, 좋은 병원을 만났다. 아우, 은행에서 이렇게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줬어. 저 사람이 나한테 도와줬어. 사람을 향하여서 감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에 어, 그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이 그거 틀린 거다. 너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사람에게 감사하냐. 이렇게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에 대하여서 희미하고 또 하나님에 향하여 명확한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사인이 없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왔을 때 우리는 그 감사를 엉뚱한 곳에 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일하시고 아버지께서 반드시 그 일을 하셨다라는 명확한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기도로서 그 사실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실 것 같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확신을 주시고 또는 기도하면서 어떤 말씀을 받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할 것을 주시면서 우리가 그것들을 조심스럽게 또 말하고 또 선포하고 또 진행해가는 가운데 기도하는 사람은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고 진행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로 준비해 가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심은 바로 이 일을 지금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도하는 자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하실 수도 있으시죠. 또 하나님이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하게 하실 수 있으시죠. 눈 깜짝할 사이에 그 일들을 변화시킬 수 있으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끔 하십니다. 기도를 기도하게끔 우리를 밀어붙이시기도 합니다. 또는 그 일을 천천히 해주셔서 기도하지 않고서는 안 되게끔, 그냥 아, 하나님의 은혜로 다 될 줄 알았는데 늘 어떤 사건을 주시면서 기도로 우리로 함께 동역하면서 그 일을 헤쳐나가게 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 일을 하실 수가 없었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거를 행하게 하실 거구나. 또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셔서, 또 우리에게 가르칠 것을 주셔서, 또 기도를 통해서 깨닫게 하셔서, 또 그냥 이 응답만 주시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중요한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몇 가지 성품들을 허락하시고 나의 쓴뿌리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제거하게 하시고, 그 과정이, 모든 과정이 바로 아, 기도 가운데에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이번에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어, 한 가지 경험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어, 수련회 전에 이렇게 기도로 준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주시더라고요. 먼저는 이제 코로나가 어, 중등부, 고 중고등부 수련회를 다니고 와서 회장이 못 가게 됐어요. 회장. 예, 청년부 회장이 자, 다 준비해 갔는데 회장이 빠지면서 그 밑에 있는 아이들이 정신을 번쩍 뜨면서 막 허겁지겁 막 준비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사람들도 어, 가야 될 사람들도 막 빠지게 되고, 예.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 전부터 막 기도하게 하셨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이제 청년부 어, 안에 교사로서 제가 우리 김예진 사모 또 우리 김평한 집사님 같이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아이들, 아이들까지 어, 가야 한다, 아니면 가지 말아야 한다, 이걸 가지고 막 교회 안에 어, 이슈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데려가도 뭐 지금까지 뭐 그러면 아이 데려가면 은혜가 없나? 뭐 여러 가지 이런 생각을 했지만 교회 안에서는 어, 안 가는 게 좋다. 근데 그게 이게 사실 가도 되고 안 가도 괜찮은 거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하나님이 이거 가지고 뭔가 우리 또 김예진 사모나 어 뭐 평안 집사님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도 있는 것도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이거 가지고 벌써부터 기도하게 하라, 하시는구나. 뭔가 이 수련회를 가지고 막 기도하게 하시네. 사실 그게 되게 작은 일인데 그냥 가면 가다, 안 가면 안 가다, 안 가도 되고 가도 은혜고 안 가도 은혜고 사실 그렇거든요. 그 가고 안 가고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걸 가지고 하나님이 아, 기도하게 하시는구나. 이 수련회를 기도하게 하시는구나. 교회에 막 상위 사역자들이 그걸 가지고 막 왈고왈고 할 정도로 뭔가 큰 이슈가 막 되셨어요. 그러니까 사실 작은 일인데 이렇게 크게 커진 것을 보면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는 거죠. 아, 이, 이 청년부 수련회가 뭐지? 아, 또 이제 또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벌 전도사님도 못 가고 어, 엄태진 전도사님도 못 가고 저 혼자 막 이제 전체를 이끌어 가야 되는 거죠. 또 수련회를 준비해 가면서 막 스태프들이 막 시험에 들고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막 주시고, 또 저도 말씀을 막 준비하는데 말씀을 다 준비하다가 일주일 전에 다 갈아엎었어요. <laughs> 일주일 전에. 그러니까 제 마음이 막 더 급해지고 막 기도가 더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니야 하면서 다 찢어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막 기도가 막 절로 나오는 거 있죠. 아, 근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한 달 동안, 한 달 넘게 더 준비했던 것보다 그 일주일 사이에 그 주셨던 말씀들이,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기도하면서 주셨던 마음들이 굉장히 유효했어요. 오히려 그때 기도하면서 받았던 마음, 그리고 그때 기도하면서 저에게 먼저 주셨던 마음들이 몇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런 그런 것들을 이제 기도하면서 적고, 기도하면서 받고, 기도하면서 그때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게 아닐까 하고 이렇게 적으면 적어놓고, 그런 것들을 이제 설교할 때가 나오고, 그리고 다 같이 이제 기도할 때 기도 제목들로 나갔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먼저 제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깊숙이 저를 먼저 깨우셨던 그런 말씀들이 어, 수련회 때 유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기도 제목들, 기도의 방향들, 그때 그리고 기-, 기도하면서 주셨던 어떤 마음들을 이야기할 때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정확하게 같이 있었던, 어, 참여했던 우리 청년들에게 굉장히, 어, 현-, 우리 그 삶에 맞았고 또 현장성이 있었고 가장 정확했던 그런 기도 제목들이, 어, 그들을 또 감동하게 했었던, 어, 기도 제목들, 또 기도의 방식들, 또 기도의 방향들, 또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셨던, 어, 일정이 없었던 이런 말씀들이 그날, 어, 어떤 한 청년의 마음을 크게 또 울리기도 하고, 어, 뭐 이렇게 하나님께서 뭔가 하실 일들이, 일들을 보게 되니까, 아, 이제 하나님께서 먼저 기도하로서 준비하게 하시고 그 일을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제 눈으로 명확히 보게 되니까 제 마음속에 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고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결과를, 어, 보게 해주시는 거구나. 그래서, 어, 기도하지 않으면 이 일들은 이루어질 수가 없구나. 그래서 제 마음속에 이런 것이, 이런 습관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으면 이 일들은 상-, 어, 벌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기도하는 습관. 반드시 기도하는 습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을 알아버렸어요. 내, 저의 능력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저는 무능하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저의 어떠한 말로도 산 사람도 변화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이 더 많이 기도할 수밖에 없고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 또 예수님께서도 하시는 말씀들 무엇이죠? 내가 이, 이곳에 와서 하는 것은 아버지에게 들은 것을 전하는 것밖에 없다. 어, 나는 내 일을 하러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일을 하러 온 것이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할 때 어떻게 그 일을 행하여야 할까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여서 그 일을 듣고 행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도할 때. 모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주관해 가시고 그 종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먼저 마음을 주시고 기도하여서 준비할 때 그 일이 선포되어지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고 그 일을 성취해 가시고 그로 하여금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게 되죠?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준비하셨고 하나님이 펼쳐나가신 것을 본 사람은 모든 영광을 다 하나님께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셨군요. 이 기적들, 이 놀라운 일들은 아버지께만이 모든 영광이 주께 있습니다. 또 그러한 일들로 하여금 사역자들은 또 선포해야 되죠. 이것이 하나님이 하셔서 하신 것이다. 또 이 일로 인하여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 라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고 그것이 사실이고 그것이 우리의 진실된 고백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십니다. 기도. 사도 바울은 오늘 또한 자신의 사역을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함께 요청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기도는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는 것이 더 낫고 둘이 하는 것보다 함께 할 때 그 역사하심이 훨씬 강력하고 큽니다. 기도는 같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중보기도의 일은 역사하심이 반드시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 함께 기도, 공동 기도, 사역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한 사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사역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기도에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몇 사람이 함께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응답이 크고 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은 가까운 사람을 가까운 사람에게 기도 요청을 하는 것, 그것도 굉장히 유효한 일입니다. 나보다 내가 기도할 수 있지만은 또 나보다 더 함께 하나님과 더 가까이 교제하는 사람들에게 기도의 요청을 하는 것, 이것 또한 굉장히 유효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사도 바울이 중보 기도 사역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일하시지 않고 반드시 기도를 통하여서 일하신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 요청을 많이 하시고 또 누군가를 위하여서 하나님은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생각이 없었는데 기도해야 할 마음을 주세요. 저 사람에게. 그것이 또 은혜입니다. 저 사람을 향하여서 기도를 해줘야겠다.
저 사람을 위하여 내가 기도를 하고 싶다. 이것도 그냥 주시는 게 아니에요. 기도할 마음도 아무나 생기지 않아요. 그 사람을 향하여 마음이 들어와야 진실된 기도가 나옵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죠. 그렇다면 그렇게 그 사람을 놓고 품게 하면서 기도해야겠다라고 마음을 주시는 거, 이것도 은혜죠. 이것도. 그러면 그 기도가 굉장히 유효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로 동역하게 하시고, 기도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사역에 또 우리는 동참하게 하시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같이 이루어감을 볼 때 내가 동떨어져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나는 나는 그냥 멀리 있는 관람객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함께 동역하는 그 실전에 뛰는 어, 운동가로서, 어, 실전의 운동 선수로서, 어, 군사로서 그 함께 그 일을 행할 때 그 기쁨이 더하지 않겠습니까? 축구 경기를 보더라도 막 챔피언스 리그, 막 올림픽 경기를 할 때 그걸 보고 박수 치는 사람하고 실제로 그 경기를 뛰는 사람이 누리는 영광과 기쁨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를 하여금 어, 그 현장의 실전으로 우리로 하여금 뛰게 하시고 그 영광을 맛보게 하시고 승리를 경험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누리게 하시는 그 동역, 동역, 기도의 자리로 동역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도의 일꾼으로 또 영적인 군사로 또 그 선수로 여러분들을 기도로서 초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 기도의 자리에서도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시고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게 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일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어지는 기쁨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또 보게 되고 함께 동역하는 사역, 그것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중보 기도의 사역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서 중보하고 또 기도의 역사가 많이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보고 함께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특권이요, 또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를 맛보게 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체험케 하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경험, 기도를 통하여서 승리하는 경험, 기도를 통하여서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경험, 승리의 경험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것을 경험키를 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 큰나무교회 성도님들 기도의 일꾼, 또 기도를 쉬지 않고 하는 놀라운 기도의 일꾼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